안녕하세요, 양매매윤입니다. 네, 삼분봉 실전단타 급락장에서 단타매매는 꼭 배워야 하는 기술입니다 라고 하는 영상 준비했고요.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시간이 시월 십일일 화요일, 음, 연휴가 끝나고 첫 번째 거래일이죠. 어, 오후 한 시 이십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제가 급하게 지금 영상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영상을 준비하는 이유가 있겠죠. 네, 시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시장의 모습이 어, 심상치가 않습니다. 코스닥 지수 마이너스 사 점 이구 퍼센트 현재 시간부로 빠져 있고요. 코스피 지수 마이너스 이 점 사일 퍼센트 빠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나스닥 선물 아직도 마이너스로 돌아가 있고요. 네, 나스닥 다우지수 전부 마이너스를 기록한 상태죠. 자, 이렇게 주가 지수가, 이건 폭락도 이런 폭락이 없습니다. 네, 뭐 <laughs> 엄청난 폭락이죠. 이런 폭락이 벌어지는 날, 제가 운영하는 삼분봉 단타방, 우리 단톡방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를 네, 함께 공유하기 위해서 현재 한 시 이십오 분 됐네요. 현재 실시간으로 네, 영상을 준비했고요. 네, 먼저 요거 설명드리고 갈게요. 어, 양매매윤 주식 공부방은 삼분봉 단타 공부방과 양매매 기법 공부방이 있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두 가지로 운영될 예정이고요. 물론 무료입니다. 현재까지 무료로 진행되고 있죠. 향후 유료 전환 회원제 이런 말씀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런 일 절대 없습니다. 참여 코드는 광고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 오픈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그동안은 오픈을 했었죠. 네, 제 메일로 보내주시는 분에 한해서 제가 좀 불편하지만 네, 오픈 코드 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삼분봉 실전 단타. 급락장에서 단타 매매는 꼭 배워야 하는 기술입니다 라고 하는 그 내용으로 준비했고요. 그리고 오늘 오전에, 오늘 장중에, 오늘 하루 시월 십일일 화요일 현재 시간으로 마이너스 사 점 이칠 퍼센트, 마이너스 이 점 삼팔 퍼센트가 빠져있는 이 시장에 단타매매 오픈 단, 단톡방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지수가 급락하는 날 단타매매 단톡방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네, 영상으로 남깁니다. 오늘 단타매매는 급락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반드시 익혀야 하는 매매 기술입니다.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 이거 대단한 거 아닙니다. 배우고 익히면 급락장에서 단타매매를 통해 원하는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공부하셔야 합니다. 기본 영상들이 이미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고 무료 단톡방이 있습니다. 공부하겠다는 마음만 먹으면 충분히 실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영상 그 오른 종목 중에서 이노룰스라고 하는 종목 하나만 그 간단히 분석을 해보고, 어, 그리고 우리 단톡방 매매일지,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지수가 마이너스 사 점 이육 퍼센트 빠졌다, 마이너스 이 점 삼사 퍼센트 빠졌다, 이거는 사실 단타 매매하는 입장에서는 그렇게 중요한 포인트가 아닙니다. 개별 종목이 단타 매매에 타점을 주느냐 안 주느냐가 중요한 거지, 지수가 몇 퍼센트 빠졌다 하는 건 시장 전체의 흐름이고, 단타 매매방에서 다루는 종목은 그 와중에 오늘 급등주들을 다룹니다. 그 급등주들을 어떻게 찾아내죠? 네, 실시간 조건 검색을 통해서 일 분 십억 검색기, 이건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검색기예요. 일 분 십억 검색기에 현재 시간 한 시 이십팔 분, 오늘 오전부터 검색된 종목 서른여섯 개. 이 서른여섯 개가 내 관심 종목란에 있고, 이 관심 종목란에 있는 종목들 중에 매수 타점을 주는 종목들을 매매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 이노룰스라고 하는 종목도 네, 여기 있겠죠, 당연히. <laughs> 네. 예, 제가 이쪽에 옮겨놨는데, 네, 이쪽에 옮겨놓은 거 여기 보이시죠? 자, 이 종목을 한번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입장에서 이 종목이 오늘 오전에 어떤 모습을 보였는가를 한번 분석해보고 어떤 매수 타점을 주었는가라고 하는 걸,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자, 분석해 보겠습니다. 장 초반에 이렇게 급등이 들어왔어요. 그죠? 자, 요게 지금 파란색 선 하나가 이십, 이십억짜리 선, 자, 이십, 요게 지금 잠깐만요. 제가 지금 삼십억으로 했나? 이십억. 아, 이거 삼십억으로 했네요. 삼십억짜리 선이에요. 삼십억짜리. 삼십억, 육십억, 구십억, 백이십억. 이 선, 선 하나가 삼 분봉 하나에 삼십억이 들어오는 그런 선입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거래량 거래대금이 들어와서 이 종목은 당연히 이 정도면 장 초반에 검색기에 뜹니다. 자, 일 차로 우리 방에서 검, 그 검, 공략하는 포인트가 어디냐? 바로 요 포인트예요. 요 포인트. 일 차로 요렇게 기준봉이 만들어지고, 기준봉이 만들어진 다음에 세 번에서 네 번 정도의 삼 분봉을 지켜봐라. 대략 한 십 분 정도를 지켜봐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을 드려요. 하나, 둘, 세 번째 거래량 들어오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상승이 올라갔죠. 자, 여기서 한번 상승이 일어났어요. 짧게. 요건 무슨 패턴이죠? 요게 상한선 패턴입니다. 자, 상한선 패턴 한번 들어왔습니다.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제 영상들을 이미 아시는 분이라면 지금 양매매윤이 얘기하는 상한선 패턴이 뭔지 충분히 이해가 가실 거고요. 자, 이 상한선 패턴을 일 차로 여기서 매매했다 또는 매매 안 했다 상관없이 두 번째로 오이평이 요 볼린저 밴드 안에서 조정받고 있죠. 조정받으면서 여기 음봉도 떴죠. 요 음봉이 지금 어떤 모습이죠? 오이평의 역배열을 이루면서 십이평의 꼬리, 그 밑꼬리가 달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거래량 살짝 줄었다가 다시 오이평 위로 정배열로 올라타는 요, 요, 요 차트 나왔죠? 요렇게 해서 올라가는 요 차트, 요거 무슨 패턴이죠? 이십이 평은 여기 있습니다. 지금 이십이 평 여기 있고 오이평과 이렇게 간극을 줄이지 않고 꾸준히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요, 요 차트의 모습, 요 모습 무슨 모습이죠? 네, 오이평 S 패턴입니다. 자, 상한가 패턴 하나 나왔고 오이평 S 패턴 하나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오이평 S 패턴 끝난 다음에 이렇게 올라간 종목이 다시 조정받으면서 오이평 아래로 이 봉 차트가 역배열 이루는 요 모습 보이죠? 요렇게 모습이 진행되고 음봉으로 떨어지고 여기서 궁극적으로 여기서 만약에 오이평이 여기서 터치하면서 요렇게 올라갔다. 그럼 무슨 패턴이에요? 네, 오이, 이십이 평 터치 패턴이 됩니다. 네, 터치 패턴 안 나왔죠, 지금? 내려가서 요렇게 데드 크로스 내고 질질질 거리고 여기까지 왔다가 만약에 여기 지금 여기서 여기 지금 양봉 뜨고 음봉 떴는데 여기서 양봉이 길게 여기 지금 거래량 안 들어왔죠, 지금 아직 거래량 안 들어왔습니다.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여기서 쭉 쳐 올리면 무슨 패턴이 되죠? 데드 크로스 패턴이 됩니다. 그런데 이 종목은 그 부분도 안 나오고 조금 더 횡보 이루고 열한 시 삼십 분경에 이렇게 박스권을 돌파하는 거래량 나오면서 거래량 거래대금 나왔죠? 그러면서 우상향으로 이렇게 쳐 올렸습니다. 요거 무슨 패턴이죠? 요게 질질이 패턴입니다. 그럼 이 종목 하나로, 이 지금 이노룰스라고 하는 종목 하나로 제가 영상에도 끝없이 말씀드리던 다섯 가지 패턴이 한 번에 다 설명이 됩니다. 이해되시죠? 장 초반에 이 상한선 패턴, S 패턴, 여기서 나오진 않았지만 터치 패턴, 여기서 골든 크로스 했다면 데드 크로스 패턴, 결국은 실제 모습은 데드 크로스 질질이 패턴. 그럼 이렇게 해서 이 종목 하나로 만약에 오늘 이노룰스를 꾸준히 현재 시간까지, 아직 장 안 끝났습니다. 현재 시간까지 이 종목을 관찰하고 매매했다면 세 가지 패턴 중에 최소한 한 가지는 매매를 했겠죠. 네, 장중에 우리, 우리 단톡방에서도 이런 매매가 이루어졌어요. 지금 실시간으로 현재 시간 한 시 삼십삼 분이고요. 네, 요렇게 해서 이 다섯 가지 패턴에 대한, 다섯 가지 패턴에 대한 그 영상들은 이미 충분히, 네, 제 그 동영상에, 네, 이렇게 충분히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화면 지울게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지금 요렇게 요 밑에 쭉 보이시죠? 여기 지금 이렇게 이미 그 여러분들이 공, 충분히 공부할 수 있을 만큼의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기본, 기본 지식을 쌓고 기본 실력을 배양하는 양, 그 동영상들은 이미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결정하고 고민, 고민 없이 결정하고 와서 정말 죽어라 공부하겠다라고 하는 마음만 먹는다면 얼마든지 공부할 수 있는, 네, 여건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거기다가 이렇게 현재 이거 보이시죠? 사백육십, 사백육십육 명, 네, 사백육십육 분이 함께하는 단, 무료 단톡방도 있습니다. 이 오늘은 그러면 현재 시간부로 오늘 오전부터 우리 무료 단톡방에서 진행된 차트들, 그 중에서 우리 식구분들이 단톡방에 올려준 차트들이 어떤 차트들이 있나 한번 볼게요. 자, 요거 시간 보세요. 아홉 시 이십이 분이죠. 오전 아홉 시 이십이 분. 아홉 시 이십이 분부터 진행된 차트들을 제가 한번 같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홉 시 이십이 분에 이노룰스라고 하는 종목 요거 이렇게 일 차로 네, 매매 체결됐죠? 요거 보이시죠? Buy and sell. 자, 유니언, 유니언 머티리얼 요거 계약 매매한 거, 그 매매일지 올라온 거고요. 네, 그리고 여기 지금 요분, 이분은 우리 방의 그 스타급 그 매매, 매매자신데, 네, 만월땅님께서 올려주신 차트입니다. 네, 아주 정말 잘하, 최근에 엄청 잘하시는 분이에요. 네, 이노룰스 역시, 요 이노룰스 역시 매매하셨죠? 네, 요 보이시죠? 왜냐하면 이노룰스가 아까 제가 분석해드린 그 모습을 그대로 보였기 때문에 어차피 검색기에 뜨는 종목은 이 검색식을 쓰면 그 종목은 동일하게 떠요. 당연히 그 종목들이 매매가 되겠죠. 네, 네, 피플바이오, 요 이노룰스 또 매매됐네요. 네, 망고님. <laughs> 네, 우리 망고님도 우리 방의 스타분이십니다. 네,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죠. 네, 동국 알엔에스 이렇게 지금 여기 지금 buy and sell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보이시죠? 네, 여기는 요것도 당연히 요거, 네, 요 주 없던 길님께서 매매하신 영상이고요. 야, 자, 양지사, 엠에스씨, 네, 지금 아홉 시 오십 분입니다. 지금은 예, 다시 만월땅님의 네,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 네, 올라왔죠. 그리고 헤비와인님의 네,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 또 올라왔고요. 네, 씨비아이, 동국 알엔에스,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 네, 씨비아이, 네, 화천기계, 이노룰스, 이노룰스 또 올라왔죠. 네, 이거는 이제 오전에 매매한 거를 조금 늦게 올리신 거예요. 네, 베트남 개발, 네, 오성 첨단 소재, 네, 그리고 엔젠바이오, 지금 아홉 시 오십일 분이에요. 이제 이, 이거 차트가 올라온 시간들이. 자, 열 시 넘어가면서 화천기계, 알티캐스트, 네, 화천기계 또 올라왔죠. 네, 코리아 에스이 올라왔고요. 이노룰스, 이노룰, 요게 지금 차트는 늦게 올라왔지만 장 초반에 요렇게 매매한 게 올라온 거예요. 네, 보이시죠? 네, 주 이오, 그리고 화천기계 올라왔고요. 네, 화천기계 계속 올라, 네, 화천기계가 오늘 또 매매가 많이 됐네요. 화천기계도. 네, 피플바이오, 네, 코드네이처, 네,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 네, 아까 올라왔던 그 종목이죠. 네, 그리고 양지사 또 올-, 양지사가, 네, 그, <laughs> 뭐 최근에 하여튼 이슈가 돼요. 시장 빠지는 날 오르는 종목이 양지사죠. 네, 네. <laughs> 네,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네.
네, 메가엠디, 네, 만월땅님의 네, 아이엠비씨 지금 올라왔고, 지금은 열한 시 십팔 분이에요. 네, 아까 아홉 시 이십이 분부터 이렇게 지금 장중에 물론 세 시 반까지 꾸준히 매매는 진행이 될 거고요. 네, 동양, 네, 동양파일, 네, 와이티엔 올라왔고요. 네, 한컴라이프케어도 올라왔고, 네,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아이엠비씨, 네, 아이엠비씨 올라왔고, 와이티엔, 네, 동일 종목에 대해서, 왜냐하면 같은 패턴, 같은 검색식, 같은 패턴을 공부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동일 종목을 여러분이 매매하는 경향이 네, 당연히 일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오늘의 급등주를 매매하기 때문에 시장이 급등락에 상관없이 상이, 사실 당일의 급등주는 검색기로 보면 오늘은 조금 적은데 보통 한 오십 개에서 육십 개 정도가 검색이 돼요. 네, 검색식에서 제공해주는 그 급등주들이, 네, 와이티엔, 네, 한컴라이프케어 또 매매 이루어졌고요. 네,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네, 한컴라이프케어, 네, 한, 예, 계속 겹치죠? 네, 이렇게. 왜냐하면 종목들이 당연히 검색식이 이렇게 뜨기 때문에 에스퓨얼셀, 네, 헤비와인님의 네, 요거 에스제이 평가 종목 또 떴고, 네, 엄청난 매매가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 우리 지금 우리 방 식구분들이 적은 인원이 아니에요. 거의 오백 명에 달하는 인원들이 같은, 예, 여기까지 이제 다 올라왔네요. 여기까지. 네. <laughs> 이게 지금, 네, 여기까지 해서 현재 시간, 제가 오늘 급하게 영상을 편, 편, 이 준비한 이유가 뭐냐면, 오늘 시장은 현재 기준으로 사 점 삼팔 퍼센트, 이 점 삼공, 삼일 퍼센트 이렇게 급락해 있습니다. 현재 시간 급락해 있고요. 현재 시간 공한 시 사십 분이고요. 그런데 우리 방에 있는 그 단타 매매를 진행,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을 배우고 그 매매 기법을 기초로 거기에 주어지는 일 분 십억 검색식을 활용해서 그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기반으로 그 기본적인 검색식과 매매 기법을 본인의 것으로 발전시키고 조금 더 진화시킨 우리 방원분들이 실전, 실전에서 매매는 이렇게 멋지게 하고 있다는 것을 네, 정말 자랑하고 싶어서 네, 제가 영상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단타 매매는 무슨 대단한 기법이 아닙니다. 단타 매매는 배우고 익히면 누구나 할 수 있는, 누구나 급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상관없이 배우고 제대로 익히기만 하면 누구나 써먹을 수 있는 하나의 기술입니다. 제가 물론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을 기법이라고 명명하지만 실제로 그것을 배우고 익히는 거는 하나의 기술을 익히는 것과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부단히 연습하고 익히면 분명히 단타 매매를 가지고 본인의 실력을 키울 수 있고 그 키운 그 실력으로 단타 매매는 시드머니도 많이 들어가지 않잖아요. 시드머니 가지고 당일에 회전율을 통해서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실시간 우리 단톡방에서 진행된 매매 차트와 그리고 오늘 시장의 상황을 통해서 네, 증명하듯이 내가 제가 네, 오늘 영상을 급하게 편성해서 어, 남겼습니다. 네, 단타매매 단톡방에 입장하시고 싶은 분이나 혹은 그 양매매 기법 공부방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은 제 메일로 일단 메일을 보내주세요. 어, 간단히 자기소개 포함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그 메일을 보고 네, 그 입장 코드를 네, 다시 메일로 보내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급히 영상 준비를 한 양매매 윤이었고요. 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